약간 무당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남 탓을 하기에는 본인 성격이 사납다.
아, 그래요? 가정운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?
이승질머리 갖고 가정운이 어떻게 좋아요? 자기 딴에는 쿨한 척, 뭐 행복한 척. 실제로 보면 싸움도 많이 하고 뭐 집안에 구설도 많고, 실제로 내가 속이 썩어 터져도 남들이 봤을 때 나는 좋아야 되고, 이미지 쇄신을 스스로가 많이 하려고 하고, 사 년 동안 자기 개선을 조금 한 다음에 마흔다섯에 제 인생을, 제이의 인생을 살아야 돼. 안녕하세요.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.
저희가 궁금한 사주 하나 가져왔거든요.
팔자가 엄청 사나워요, 이 사람. 이 사람을 약간 무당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
음,
뭔가를 정, 쟁취할 때 뭔가 성질이 급하고, 어, 누가 쫓는 게 아닌데 쫓겨가듯이 자기가 뭔가 자꾸 자기가 원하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 깨에 자기가 넘어질 수 있고. 그러니까 남 탓을 하기에는 본인 성격이 사납다.
아, 그래요? 좋은 거는 아니네요, 그러면.
음, 자기 팔자를 자기가 꿀 수가 있는 거지. 사주상.
아, 사주상.
음, 그렇기 때문에 늘, 어, 욕심을 내면 안 돼.
어.
이 사람은. 어떤 금전을 확보하려고 하거나 누군가한테 뭔가를 뺏으려고 하는 순간 망가져요. 정말로 뿌린 대로 걷어요.
가정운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, 이분?
가정, 이승질머리 갖고 가정운이 어떻게 좋아요? 좋은 척 하면서 뒤로 호박씨 많이 까는데, 자기 딴에는 쿨한 척, 뭐 행복한 척, 실제로 보면 싸움도 많이 하고, 어, 집안에 구설도 많고 급하고.
음, 그럼 성, 성격을 물어볼 필요가 없네요. <laughs>
자기 딴에는 그렇게 할 거야. 나 열심히 했잖아. 나 열심히 했는데 나 진짜 한 번도 쉬지 않았어. 내가 얼마나 악바리처럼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을 주는 거야? 막 이렇게 할 수 있거든.
어,
근데 <laughs> 남들이 봤을 땐 하, 성질 더럽네 진짜 이래요.
아, 진짜.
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게 무당의 팔자라 그래.
그럼 이분 어떤 일을 좀 해야 좀 잘 어울릴까요?
나대는 일. 약간 튀어야 돼. 자기가 늘 중심에 서야 되고, 실제로 내가 속이 썩어 터져도 남들이 봤을 때 나는 좋아야 되고, 이미지 쇄신을 스스로가 많이 하려고 하고 고치려고 하고 하는데 잘 안 돼. 왜냐면 욱욱하거든. 이 사람 지나간 팔자를 보면 어, 스스로는 눈물 없이 살 수 없다라고 하고, 남들이 봤을 때는 그럴 줄 알았어라고 얘기를 해요.
어,
<laughs> 이 사람은 성질이 이래가지고 좋을 수가 없어요.
이분 올해는 어때요?
사 년 동안 자기 개선을 조금 한 다음에 마흔다섯에 제 인생을, 제이의 인생을 살아야 돼.
마흔다섯이에요? 어, 그러면은 좀 괜찮을까요?
음. 좀 괜찮아져요.
이분 배우예요. 선생님 말대로 연예인인데 한가인 씨예요.
음.
한가인 씨가 사실 이번에 이슈가 좀 됐어요. 왜 됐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까지 언니한테 피나게 맞았다. 그래서 뭔가 가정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서 왔, 가지고 왔는데,
음. 이 사람 자체를 봤을 때는 아까 말했지만 박복한 팔자면 부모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고, 거기에서 본인 성질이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거잖아요. 불쌍한 건 맞아.
음,
그러면은 가정사에 부모복이 있었겠어요? 뭐 형제 우애복이 있었겠어요? 없었단 말이에요.
자수성가한 스타일인 거잖아. 자기 욕심으로 살아온 거잖아.
그쵸? 음.
이 남편분을 선택했을 때는 많은 본인의 모든 걸 다 받아줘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관계가 지금 잘 되고 좋지만 아마 주도권은 이분이 쥘 수밖에 없어요.
어디 유튜브를 보니까 한가인 씨가 아무튼 이런 폭력적인 그 가정 속에서 살아서 이제 조금 그런 다른 가정을 좀 원해가지고 좀 결혼을 빨리 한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좀 맞는 말일까요?
이런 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엎어요. 예를 들면 내가 아무리 좋아도 열이 받으면 엎어. 아, 나 다 싫어. 안 해. 탁. 응?
음, 음.
그리고 또 진정이 된 다음에 다시 나오고. 왜냐면 이 사람들한테는 이거를 화끈하다고 보는 거야. 아, 다 돈이고 다 필요 없어. 나 안정이 중요해. 근데 인생이 아무리 안정하려고 노력해도 자기 안정이 안 되는 거야. 이 사람 부부가 너무 천생궁합이라서 천생연분이라서 잘 산다? 아니야. 연정훈 씨가 맞춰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
이분이 일도 사실 드라마를 언제 찍었나 기억도 안 나요. 근데 그때도 막 띄엄띄엄 찍었거든요. 그러면 그 이유인가요? 이분이 진짜 하고 싶을 때만 빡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뭐 이런 식인가요? 그러면?
일적인 경우는 좀 달라. 이 사람 성미는 그렇고 일은 내가 합이 맞아야 돼. 그러니까 삼 박자 사 박자가 맞아야 돼.
이게 조금이라도 젊고 어렸을 때 이렇게 작품 활동을 좀 더 하고 싶지 않을까 싶어서
근데 이 사람 드라마 해요. 내가 봤을 때는 노년이 더 화려한 사람이에요. 그때부터는 연기 욕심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는 사람이고 뭔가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할 거야 아마. 팥하고 검정콩 나왔고요. 음, 올해는 이제 본인이 어떤 태도 논란에 인한 망신 손실, 본인은 조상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사셔야 돼요.
그렇게 살아서 살면은 조금 잘.
너무 잘 되죠 그럼.